우리 친구들 안녕하세요. 우리 친구들 불꽃놀이 좋아하나요? 우리가 성경학교 때 밤에 불꽃놀이를 했었어요. 혹시 불꽃놀이하고 밤에 자면서 쉬야한 친구는 없었나요? 우리는 불장난을 하면 밤에 자면서 쉬야를 하고 이불에 지도를 그린다고 해요. 잘 때 쉬야를 하지 않더라도 불장난은 위험하니까 하지 말아야 해요. 자나깨나 불조심해요. 그런데 성경에 불이 났는데 위험하지 않고 밤에 쉬야도 안 하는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바로 모세 할아버지한테 일어났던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아기 모세가 혼자서 래프팅했다는 이야기 한 거 기억하나요? 아기 모세는 이집트의 왕자로 무럭무럭 잘 자랐어요. 어른이 된 모세는 어느 날 이집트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못살게 굴고 괴롭히는 것을 봤어요. 모세는 이스라엘 사람을 도와줘야겠다 하고는 이집트 사람을 죽여버렸어요. 이 일 때문에 모세는 이집트에서 도망쳤어요. 멀리 도망쳐서 할아버지가 될 때까지 은매에 양을 치며 지냈어요. 어느 날 양을 치다가 산에 올라갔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 있는 거예요. 불이야! 불이 나면 어디 연락해야 하죠?
일일구 일일구 불났을 땐 일일구.
일일구 일일구 불났을 땐 일일구.
나는 코끼리 소방관 불난 곳 출동해요.
불이 났어요. 빨리 와주세요.
출동 준비! 비켜주세요.
첫째,
입과 코를 막고 낮은 자세로 계단으로 달려가요.
둘째, 셋째,
조심히. 일일구 일일구 불났을 땐 일일구.
일일구 일일구 불났을 땐 일일구.
나는 코끼리 소방관 불난 곳 출동해요.
불이 났어요. 빨리 와주세요.
출동 준비! 비켜주세요.
첫째,
제자리에 멈추고 바닥에 엎드려 뒹굴뒹굴 뒹굴어요.
둘째, 셋째, 일일구 일일구 불났을 땐 일일구.
<laughs> 모두 잘했어.
와!
모세 할아버지는 불이 붙은 나무를 보는데, 오, 이상하다. 나무가 불이 붙으면 나무가 타서 까매지고 없어져야 하는데 그대로 있네. 떨기나무가 불이 붙어도 타지 않고 그대로 있는 거예요. 우와, 신기하다. 놀랍다. 모세 할아버지가 놀라워하고 있는데 불이 붙은 떨기나무에서 하나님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모세야, 모세야. 하나님이 모세 할아버지를 부르셨어요. 네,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내가 서 있는 땅은 거룩한 땅이니 신발을 벗어라. 나는 너의 조상의 하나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모세 할아버지에게 말씀하셨어요. 이집트에서 괴롭힘 당하고 힘들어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해주러 가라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파하니까 가서 도와주라고 하셨어요. 모세 할아버지가 뭐라고 했을까요? 네, 하나님, 제가 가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도와주고 오겠습니다. 했을까요?
어, 고기 다 고기야.
고기.
자,
나 이제 오줌 마려워졌어.
진짜? 가자, 가자, 쉬하자, 쉬하자, 벤. 이거 보고 뭐 먹을지 선택해.
벤틀리가요?
보고 있어?
네요.
내가?
네요.
거기 앉아서 잘 생각해봐.
학도 먹.
자, 출발! 고!
진심 놀랬어요, 진심.
응. 안미.
어떡해, 너무 귀여워.
고기.
내가? 제가요? 못해요. 하나님, 그런 엄청난 일은 제가 어떻게 해요? 모세 할아버지는 못하겠어요, 안 해요 하면서 무서워하고 걱정했어요. 두려워하는 모세 할아버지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같이 읽어볼까요? 나는 곧 나다. 나는 스스로 있는 자이니라. 아멘. 모세 할아버지는 그래도 무서워하고 걱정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모세 할아버지에게 엄청난 능력도 주시고 혼자 가기 무서워서 형도 같이 갈 수 있게 해주셨어요. 우리는 모세 할아버지처럼 새로운 일을 할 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무섭고 어렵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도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앞으로도 항상 지켜주시고 함께 하시는 믿음을 가지면 좋겠어요. 어디를 가든 무슨 일을 하든 하나님이 도와주신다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해요. 기도하겠습니다. 손 모으고 눈 감고 전도사님 따라서 같이 기도할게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해요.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신다는 믿음을 가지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안녕.